팔도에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. 큰 잔치죠.
여기선 지금도 큰 한방잔치가 열립니다. 조선시대 위엄을 떨친 특별한 곳이었습니다. 대구 약령시 이야기입니다. 길은 삼백 미터에 걸쳐 이어집니다. 삼백육십여 년간 약재로 명성 높았던 유서 깊은 골목이죠. 진하고 구수한 한약 내음이 은은합니다.
약령시는 효종 구 년에 왕명으로 약령시를 그 개설했는 곳입니다.
조선의 임금이 윤허한 시장이었지요. 대구 경북 일대엔 큰 약초 농가가 많았습니다. 왕의 권위와 신뢰가 이곳에 있었지요.
그 열리는 게 그 동짓달 그 열리는데요. 한 열흘간 영시가 열리는데 매일 저녁 전야제처럼 그렇게 그 이 성시를 이루고 아주 유명했다고. 지역에 이제 약을 그 재료를 보내주고 또 주문을 받고 또 심지어 여기서 수출까지도 해, 했거든요.
국제적 시장이었습니다. 발 디딜 틈이 없었다지요? 그러나 불운했던 나라의 운명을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. 일제 땐 강제로 폐지됐고 한국전쟁으로 또 한 번 문을 닫아야 했던 곳. 이 길을 천천히 건너라면 삼백육십 년 세월의 시간을 걷는 여행자가 됩니다.
제가 오십팔 년도부터 여기서 종업원 생활부터 시작을 해가 살았으니까 원래가 육십, 육십 몇 년이죠.
대구 약령시장이 다시 열렸습니다. 광복 이후 그 명맥이 끊겼다가 이번에 다시 문을 열었는데 이를 계기로 대규모의 저장시설과 건재시설을 갖추어 한약재 수출도 체계적으로 할 계획입니다.
여기가 그 도매시장을 그 지을 때, 그 요, 요, 제, 제 모습입니다. 여기.
과거의 영광은 이제 전설로 남았습니다. 골목은 한적하고 간판은 낡아갑니다.
예, 여기가 제, 제가 경영하고 있는 한약방입니다.
한약방은 골동품 가게를 닮았습니다. 삼십여 년 한약상으로 살아온 흔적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죠.
제가 이거 참 오랫동안 쓰던 긴데, 네. 이, 이 의서입니다. 의서. 이제 이게 손때가 묻어서 버리기는 좀 아쉽고 이래서 그냥 둔 거예요. 옛날에는 저울도 이런 저울로 약을 달아서 이제 그, 그 뭐 이 하고 했는데 요즘 다 전자저울 하지요. <laughs> 이제 이런 저울 안 쓰지요.
한자리에서 깊게 한움을 파던 약방의 전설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
그때 가게 수를 헤아릴 수가 없었죠. 이 전체가 다 뭐 그 한의원, 한약방 또는 약, 약 그 이 재료상 이게 다 거기니까 그때는 이 골목 전체가 뭐 한 수백 개가 됐죠.
남아있는 이들은 그러나 여전히 건재합니다.
그때는 정말 약령시의 그 은은한 약초의 향기를 맡기 위해서 일부러 약령시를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 이제는 <laughs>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.
그 전설들은 지금도 꿋꿋이 남아 부활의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. 약령시의 그 자부심으로 오늘을 삽니다.
여기에 내 참 애환이 많죠. 내한테는. 내 인생의 전부를 다 청춘기부터 시작, 청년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중장년기, 지금 이제 이제는 노년기잖아요. 이때까지 여기에서 내가 희로애락을 다 느끼고 살아온 것이기 때문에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. 앞으로 천년이 가든 후손들한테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는 역사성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
전설들이 남아있기에 약령시는 아직 살아있습니다.